상식외국입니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태국 캄보디아 분쟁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국경에서 전투를 수행 중인 태국군의 모습입니다. 이들은 캄보디아 국경마을에서 캄보디아군 진지를 공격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M16 소총으로 무장한 모습입니다. 한 대의 M113 장갑차를 은엄폐물로 사용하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태국군의 모습입니다. 사실 현재 이들이 설치하고 있는 것은 보포스 40mm L70 대공포인데요. 캄보디아는 전투기도 한 대도 없는데 설치하고 있는 이유는 이 대공포를 캄보디아 진지에 쏘기 위함입니다. 실제로 태국군은 이러한 대공포를 직사로 쏴버리면서 화력 제압용으로 용이하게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캄보디아군의 모습입니다. 이들은 벙커에서 태국군을 향해 공격 중인데요. 정확히 조준해서 쏜다기보다는 총만 빼꼼 내밀어서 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국 의정부입니다. 의정부에서 캄보디아인들 다수는 태국을 규탄하면서 한국 내에서 시위를 열었습니다. 캄보디아군의 모습입니다. 국경에 배치되었는데요.
ថាខ្លាច ផ្ទះមិនយក ថ្លៃពេក។
캄보디아군은 중국제 PF89 대연차화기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태국군은 BM21 다연장포와 T55 탱크 4대를 파괴한 데 성공했습니다. 제대로 된 전투도 수행하지 못한 채 격파되었습니다. 현재 태국군 제2군 작전사령부는 캄보디아군의 피해 상황을 브리핑하였습니다. 12월 11일 기준입니다. 캄보디아군 102명 사살, T55 전차 6대 파괴, BM21 다연장포 1대 파괴, 드론 64대 파괴, 드론 jamming 시스템 1개 파괴입니다. 그에 비해 태국군은 9명이 전사하였습니다. 또 태국군은 전국에 751개의 임시대피소를 설치했고요. 22만 2,548명을 수용하였습니다. 우본라차타니주에 34,104명, 시사켓주에 10만 6,691명, 수린주에 74,640명, 부리람주에 6,780명, 나콘라차시마에 333명입니다. 태국과 캄보디아 간의 국경회담이 개최되었습니다. 국경통행로 개방을 위한 회담을 가졌는데요. 플롱루의 해협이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 캄보디아 포이펫에 있는 태국 노동자들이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캄보디아와 태국 간의 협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국경이 개방되는 것은 힘든 상황입니다. 현재 아누틴 태국 총리는 의회 해산을 추진하며 조기 총선 가능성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이유는 현재 태국 정치 상황이 상당히 복잡해서 그런데요. 지금 태국 여당은 소수정부입니다. 그런데 아누틴 정부의 조건부 지지를 했던 인민당이 불신임 결의안을 제출할 계획을 세운 것인데요. 여기에 더불어 미국이 본격적으로 태국을 압박하려는 모습을 보이자 아누틴 태국 총리는 묘수를 세운 것입니다. 의회를 해산시키기로 한 거죠. 이미 아누틴 총리는 왕실 승인을 위해 하원 해산 권고안을 제출한 상태인데요. 의회가 해산되면요, 캄보디아와 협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미국의 태국 압박을 의회 해산을 통해 해결하고요. 또 태국 내 민족주의적 정서를 부추기면서 선거에서 승리해 소수 정부 문제까지 해결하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추후 소식이 더 들려면 영상 제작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